자, 안녕 얘들아. 어, 저번 시간에 선생님이랑 색종이 잘라서 이렇게 마주보고 있는 애들 같은지 뭐 이런 거 확인해 봤잖아요. 우리 그거에 대한 이름을 좀 배워보려고 해요. 다들 이름이 있어야 막 그거 그거 이렇게 말 안 하니까. 일단은 첫 번째로 배울 단어는 교각이라는 말입니다. 우리가 이 앞에서 무슨 무슨 말을 배웠냐면 교점이라는 말 배웠죠. 또 교선이라는 말을 배웠죠. 둘이 뭐였냐면 교점은 교차해서 생긴 점이었죠. 어, 이런 평면이 있을 때도 이렇게 해서 띵띵띵띵띵 이렇게 해서 생긴 이 교차해서 생긴 점들을 교점이라고 불렀고, 어, 예를 들어 이러한 면과 또 이러한 면들, 자, 착한 사람 눈에는 이게 쓰리디로 잘 보일 거야. 이렇게 생긴 이 선, 교차해서 생긴 선, 이런 선을 교선이라고 했죠. 그러면 교각은 뭘까요? 교각은 교차해서 생긴 각을 교각이라고 합니다. 그러니까 지금 보면, 어, 어떤 직선 두 개가 있어요. 이게 여기가 끝없이 가면 이게 직선이고 여기가 딱 막혀 있을 때는 선분이겠죠. 여튼 그래서 두 직선 또는 두 선분에 의해서 생기는 이런 각들이 있죠. 이런 각을 교차해서 생긴 각이기 때문에 교각이라고 부릅니다. 각의 이름을 차례대로 이렇게 줘볼게요. 그럼 각 A도 각 B, 또 각 C, 각 D 모두 이 두 직선 또는 이걸 선분, 잘린 거면 두 선분에 의해서 생긴 각을 교각이라고 해요. 그러면 교각 중에 우리가, 어, 저번 시간에 색종이를 이용해서 풀었던 그 아이의 이름이 뭔지 한번 볼게요. 자, 어, 마주보고 있는, 서로 마주보고 있는, 자, 여기 위에 그림을 보시면 각 A랑 서로 마주보고 있는 애는 누구예요? 각 C가 서로 마주보고 있죠. 그 각을 서로 맞꼭지 각이라고 합니다. 마주보고, 이걸 빨리 맞! 이렇게 해서 <laughs> 맞꼭지 각. 음, 이렇게 꼭지, 맞꼭지 각. 각 A랑 각 B는 서로 맞꼭지 각이겠죠. 그럼 각 B와 맞꼭지 각인 애는 누굴까요? 저 각 D가 서로 맞꼭지 각이죠. 그럼 각 B의 맞꼭지각은 각 D, 각 D의 맞꼭지각은 각 B. 이렇게 되겠죠. 음, 다음 거 한번 같이 볼게요. 자, 어, 색종이에서도 확인을 했는데 지금 이 각 C와 각 A가 서로 크기가 같았어요. 색종이에서. 이게 왜 그런지 한번 수학적으로도 볼게요. 자, 지금 보면 요만큼 선생님이 파란색으로 그린 거는 평각이죠. 저번 시간에 배운 평각. 평각은 몇 도? 백팔십 도였어요. 그쵸? 또 한번 볼게요. 음, 이번에는 초록색을 쓸게요. 지금 선생님이 그린 이렇게 생긴 곳, 여기도 평각이죠. 평각은 몇 도?
백팔십 도예요. 그쵸? 자, 여기 안쪽 지금 검정색으로 그린 곳이 백삼십 도라고 하면 각 A는요. 자, 봐요. 이 직선이 이만큼이 백팔십 도. 그래서 각 A는 백삼십 도만큼 뺀 게 되겠죠. 그러니까 각 A는 백팔십 도에서 백삼십 도를 뺐기 때문에 오십 도가 됩니다. 그쵸? 그러면 각 C는요. 자, 또 보세요. 이만큼이 백팔십 도죠? 근데 가운데 여기가 백삼십 도네요. 그러니까 각 C도 이렇게 봤을 때 백팔십 도에서 백삼십 도를 뺀 게 각 C가 되겠죠. 그래서 각 C도 백팔십 도에서 백삼십 도를 뺀 오십 도가 됩니다. 각 A랑 각 C랑 그러니까 대충 봐도 같아 보였죠. 색종이로 했을 때도 같았죠. 이렇게 수학적으로 봤을 때도 같은 게 맞네요. 또 밑에 그림은 똑같은데 한번 첫 번째를 이번에는 이 직선은 여기가 백팔십 도죠. 그러면 각 A는요. 백팔십 도에서 지금 여기 선생님이 색칠한 부분이 백삼십 도예요. 백삼십 도만큼 뺐으니까 이렇게 봐도 오십 도죠. 또 각 C를 이번에는 이 직선으로 봅시다. 이만큼이요. 음, 그러면 각 C도 백팔십 도 평각에서 이만큼을 빼면 각 C니까 백삼십 도를 빼서 오십 도. 그러니까 어떻게 해도 막꼭지각은 서로 같다는 성질을 알 수 있죠. 그럼 정리를 해봅시다. 자, 그러니까 막꼭지각, 어, 이렇게 두 직선 또는 두 선분이 이렇게 한 점에서 만났을 때 생기는 막꼭지각의 크기는 어떻다? 같다라는 사실을 알아낸 거죠. 이거 뭔가 귀엽지 않니 얘들아? 같다. 이렇게 축축. 그쵸? 그러면 이런 거예요. 예를 들어, 음, 이렇게 두 직선, 예를 들어 이렇게 세 직선이 지나갈 수도 있죠. 요 한 점에서 만난 거예요. 그러면 막꼭지각끼리 같은 색깔로 칠하면 이 두 개 서로 같죠? 또 얘랑 마주, 막, 마주보고 있는 얘 둘이 서로 같죠, 색이? 음, 거기끼리 크기가 같겠죠, 그쵸? 선생님이 다른 색으로 칠한 것끼리. 그러면 여기를 뭐 A라고 두고 여기를 D라고 두고 여기가 만약 사십오 도고 여기가 만약 오십오 도래요. 그럼 어떤지 한번 볼게요. 알 수 있는 걸 한 개씩 해보자. 오십오 도랑 얘 마-, 마주보고 있는 여기 이 막꼭지각 A는 그러면 어, 이 오십오 도랑 막꼭지각이니까 A의 크기는 막꼭지각이라 똑같이 오십오 도가 되겠죠.
그쵸? 자, 그 다음에 또 한번 알아볼 수 있는 거. 여기가 사십오 도면 이 초록색도 사십오 도죠. 그럼 D를 알아내야 되는데 빨간색은 말을 안 해줬어요. 근데 있잖아. 우리가 저번 시간에 배운 것 중에 변각 있었지. 평각이 백팔십 도였죠. 그러면 평각인 걸 한번 알아봅시다. 일단 이, 이 직선에 대해서 여기부터 이만큼이 백팔십 도죠. 그러면 백팔십 도는 어떻게 이루어졌냐면 여기 오십오 도, 그쵸? 더하기 여기 D 더하기 여기 사십오 도 이렇게 이루어진 거죠. 그럼 D는 자, 오십오랑 사십오랑 더하면 얼마예요? 백이죠. 그럼 백팔십 도에서 두 개 합한 백 도를 빼주면 되겠죠. 그러니까 백팔십 도 마이너스 양변에 똑같이 백을 빼주는 거니까 백 도. 그래서 D는 팔십 도 이렇게 알아낼 수 있어요. 이거 지금 다 어떤 성질을 쓴 거였냐면 어, 막꼭지각의 크기는 서로 같다라는 성질을 이용한 거죠. 다음 시간에는 배울 내용이 조금 많으니까 이거 연습해서 완벽하게 숙지를 해옵시다. 다음에 만나요. 뾰롱.